돼지.
기니피그. 나 도라도에 어울리는 수영복 같은 거 입었어. 잠수터.
상상력이야말로 발견의 어머니.
왜 혼자 꽃가옷 입어? 질투나네?
질투나냐?
응.
엉덩이 볼렁볼렁.
아, <laughs> 빡치네.
엉덩이 볼렁볼렁.
루시우 할까, 모이라 할까, 아나 할까.
아나.
하고 싶은 거.
지금 윈스턴이라 이거지?
그럼 안녕하세요.
내가 사람을 잘못 봤었군.
제 이름은 윈스턴.
아멘.
누가 이 잘난 고릴라를 막겠습니까? 누가 이 잘난 고릴라를 막겠습니까?
저 메르시가 계속 메르시를 해줬으면 좋겠다.
메르시가 잘할 것 같아.
지지지지 아까 봤던 애 아니야?
누가 이 잘난 고릴라를 막겠습니까?
어, 그런가? 어, 나 렉, 나 렉, 나 렉.
왜?
노시대렉.
뭐야?
왜?
이게 제일 보호할 겁니다.
나 렉.
죄송합니다.
한별 어디 있어? 어.
없어.
그냥 괜찮아?
이게 바로 팀워크죠.
한별 괜찮아?
화물 수송 중.
응. 어우씨, 너무 아파.
장벽 생성.
우리 팀 메르시 없어? 2층 겐지?
제가 잠시
내려와, 내려와.
누구도 저를 막을 수는 없어요. 화물 보이죠?
아, 나 누웠어?
밀 수 있을 것 같아.
왔냐? 아이고, 우리 팀 메르시.
아이고.
아, 수면총은 쐈는데 못 맞췄어.
너무 아파요.
이거
뭉쳐요. 제게 합류하세요.
바꾸자.
실패는 성공의
라자?
어, 맞아.
어머니라고.
라자 아나로 계속 가?
어, 너 어떻게
아니면은 루시우 같은 거 할까?
화물을 다시 움직여요.
브리기테?
브리기테? 아, 미친.
아니.
아, 겐지 진짜.
짜릿?
나 죽겠다.
뒤에 겐지 있어?
라인하르트.
아, 모이라로 바꿀까?
어, 모이라.
이거 비벼야 되지. 나 뚜벅인데?
아, 그냥 거기로 가야 돼.
남은 시간 10초.
아닌가? 겐지가
아직 끝나지 않았어요.
비벼, 비벼.
나 죽었어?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
달려, 달려, 달려. 유승용, 안 돼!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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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안 돼.
상상력이야말로 발견의 어머니입니다.
아,
뭐라 그래야 되나.
점수 0대
겐지한테
잘해볼게, 이번엔.
0. 공수 변경.
겐지한테 계속 밀린다고 해야 되나?
어, 말렸어.
수비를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일단 라인
하... 지지지 뭐 할 거야? 지지지 아까도 만났던 애야?
나 봤던 애 아니야?
몰라.
아까 적팀에 있던 애인가? 아, 적팀 메르시였다, 아까.
아, 적팀 메르시였어?
아, 모이라를 한번 해볼까?
응.
가.
정의의 이름.
윈스턴 모이라. 아니, 윈스턴이래. 루시우 모이라.
모이라요.
모이라.
겐지 못 잡으니까.
음.
아니, 왜냐면 난 봐줄 수가 없어. <laughs> 나는 앞에 봐야 돼.
맞아.
내가 봐주긴 하는데 나로는 역부족이야. 방벽 씌워주는 거밖에 못해.
그지, 웬만해서 내가 딱 그러면 이제 같이 힐러끼리 봐야 돼.
인간하면은 우리 팀 겐지가 1대1을 해가지고 이기는 수밖에 없어.
아니지, 겐지는 적팀 힐러 물러가고 힐러들이 잡아야 돼.
응. 힐러들이 잡아야 돼?
어,
저한테 오세요.
너무 무력했어, 우리.
왜냐면 방벽을 주고 지금 셋이 있는 거야.
물결.
힐러들끼리 원래 뭉쳐 다니고. 그럼 겐지 셋이서 잡을 수 있거든.
응.
방 없다.
겐지 2층? 우리 메르시 죽었어?
보는 중.
아, 죽었어, 나.
아,
근데 2층 겐지한테 썰린 게 아니라 우리는 윈스턴한테 썰렸어. 빨리 가자, 빨리 가자. 아, 안 돼.
야, 이거, 야, 나, 아, 나 썰었다. 아, 썰었어.
옳지. 2층 시프트를 썼는데 뒤졌어? 힐러 없고? 힐러.
아, 이게?